사람들이 아픈 사람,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상담을 제일 많이 하는 게 조현병하고 우울증, 공황장애 이 세 가지가 제일 많아요. 이건 정신질환이란 말이에요. 근데 정신질환의 밑바탕은 전부 마음의 상처에 기인한 거예요. 어떤 상처이냐? 조현병의 상담 의뢰자를 대부분 얘기를 들어보면 어떻게 해? 부모가 전부 불화한 거야. 부모가 자, 한 가정이 행복함을 추구해서 결혼을 했는데, 자, 부모가 불화한다는 서로 싸우고 다투고 술 먹고 깡패질하고 서로 물어뜯고 싸우고 감정을 기복을 너무 많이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이 조현병, 우울증, 공황장애가 제일 많아요. 왜 그러냐? 자, 부부가 싸워. 부부가 싸우면 어린 자식은 어떻게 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냥 지켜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켜보면서 그 아이의 감정이 어떻게 해? 생존의 위기에 처하는 거예요. 이대로 갔다가 내가 못 살겠다. 자, 이대로 갔다가 내가 사랑도 못 받고 인정도 못 받고 존중받을 기회가 전혀 없다고 그 어린 마음의 상처를 계속 곱씹는다고. 곱씹으면서 불안장애, 초조장애, 우울함이 계속 자기도 모르게 생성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서로 가정적으로 행복한 가정관계에서는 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초조장애, 분노조절장애 이런 병이 별로 없어요. 근데 부모가 전부 이혼하고 서로 술 먹고 싸우고 갈등하고 맨날 부부싸움하는 부부 밑에서 자란 자녀들이 자살을 했거나 부모가 자살을 했거나 우울증을 앓았거나 폭력을 심하게 행사했거나 그것을 많이 목격하거나 바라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정신적인 마음의 상처를 끌어안고 산다고. 그 밑바닥에는 뭐냐? 영적으로는 생존에 대한 두려움이 자기 스스로 올리는 거야. 그 어린 아이. 그러면서 심장이 쪼그라들게 된다고. 그 생존의 위기는 뭐냐? 내가 이 부모 밑에서 평생을 이렇게 불안하고 초조하고 맨날 싸울 때마다 내가 내 어린 시절에는 부모가 나한테는 우주예요. 나를 모든 불편함, 좋은 점을 다 해결해 주거든. 근데 그게 해결이 안 된다고 내가 판단할 때는 분명히 생존의 위기를 치게 되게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방어 전략을 피는 게 우울증, 조현병, 공황장애 이런 병이 생기는 거라고.
질병은 생존에 대한 방어 시스템이라고 보면 돼요. 응? 그 때문에 조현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어렸을 때의 심리구조를 잘 봐야 돼요. 가정 환경. 어떻게 살았는가, 부모가 싸웠는가, 부모가 이혼했는가, 부모가 심하게 술, 알코올 중독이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자기한테 안정적으로 공급을 잘 해줬는가를 봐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돼서 그게 20, 30년간 후에 나타나는 게 조현병이 많은 거예요. 그 조현병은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한 거예요. 조증, 우울증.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면 감정이 너무 기복이 심한 정서적인 불안, 초조, 긴장, 우울, 이게 극심하게 편차가 심한 거예요. 그러면 자율신경계가 결론은 왜곡됐다는 거거든. 그러면 자율신경계가 시상, 시상후, 뇌하수체, 송과체에 있는 생명중추 반응이 이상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생명중추 반응은 심장과 무지하게 연관이 된 거예요. 두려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조현병, 우울증, 공황장애나 정신적인 상처가 많은 사람은 전부 심장에서 세상을 두려움으로 보는 관점이 크게 확장된 거라고. 응? 그 때문에 그런 환자를 치료하려면 심장에서 느꼈던 느낌을 해소시켜줘야 돼. 자, 느낌이 해소되면 뇌는 어떻게 해? 자율신경계를 원래 상태로 고쳐준다고. 자, 여기서 공황장애나 우울증, 불면증, 뭐 여러 가지 정신질환은 병원에서 주는 약은 어떻게 호르몬제를 주는 거거든. 호르몬제는 어떻게? 뇌에서 할 일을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장기적으로 먹을 때는 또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자, 조증이든 우울증이든 조현병이라는 마음의 병은 자기 가슴 속에 묵어있던 감정, 불안, 초조, 엄마와 아빠가 싸울 때 내가 느꼈던 생존에 대한 불안감, 생존에 대한 감정을 풀 때까지는 이게 대물림하게 돼. 그래서 마음 공부를 깊숙이 해야 된다고. 자기 만족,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느끼는 영혼이 성장했을 때는 그런 감정을 안 느낀다고. 근데 영혼이 성장이 안 되면 그런 감정은 끝없이 달고 사는 거예요. 그래, 육신의 한계에 갇혀있는 마음 파동이 육신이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존 전략을 짜는 과정에서, 육신을 보호하는 과정에서 그런 게 생기는 거라고. 왜? 나도 살아남아야 되니까. 어? 이 육신이라는 것은 생존 전략을 짜는 거예요. 질병의 고통이고. 응? 그렇기 때문에 조현병을 올바르게 치료하려면 감정적인 억압을 풀어줘야 된다. 두려움을 풀어놔야 돼. 두려움을 실체를 봐야 돼. 어?
3살, 4살짜리의 그 어린 시절에 엄마, 아빠가 싸우면서 느꼈던 3살, 4살, 12살, 11살, 그 감정을 그대로 지금 20살, 40살, 50살, 60살이 돼도 끌어안고 사는 거라고. 과거를 현재로 갖고 오는 게 이게 불행의 모든 무의식의 병이란 말이야. 과거를 현재화시키는 거야. 자동화. 뇌리 속에서 끊임없이 맴도는 생각. 이것을 끊을 수가 없는 거라고. 왜? 느낌이 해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심장의 느낌을 해제시키는 수련을 시켜줘야지만이 이거는 자 다음 생에 안 가져오고 요번 생에 끝낼 수가 있다. 이게 해결이 안 되면 다음 생에 또 갖고 오는 거라고. 비슷한 환경을. 조현병은 마음의 병이다. 모든 질병과 고통은 마음에서 내가 느낀 거라고. 느낌을 가지고 이걸 성숙하기 위한 재료인데 성숙해지려면 반드시 크게 느껴야 돼요. 크게 느꼈을 때는 이것을 다르게 해석한다. 이게 우리가 현실에서 자아 성찰 능력을 개발하는 거예요. 가슴에서 자아 성찰 능력을 개발하면 어떤 병이든 치료할 수 있는 거라고. 의사가 못 해주는 병. 부처님이 왜 대접받게, 예수가 왜 대접받게, 예수님이. 그런 분들은 전부 어떻게 해? 자기 자신을 보라고 가르치는 분이야. 사랑과 자비, 내 안에 있으면. 그런 분들은 어떻게 인식을 바꿔주는 거라고. 심이라는 게 결론은 생각하는 힘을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두려움을 어떻게 사랑으로 보는 관점을 바뀌어 모든 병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가 자기 스스로 기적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 그러면 믿음이 바뀌었기 때문에 신경계가 호르몬을 다르게 써주는 것뿐이야. 응? 두려움으로 쓰는 호르몬과 사랑과 평화로 쓰는 호르몬의 양상이 틀려지는 것뿐이라고. 그러면 치유 효과가 일어나고 한쪽은 어떻게 치유가 안 일어나는 거고. 그게 믿음에 반하는 치료가 일어나는 게 우리의 조현병이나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불안초조, 분노조절장애 뭐냐. 전부 자기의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보는 관점에서 생기는 거란 말이야. 그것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가슴에 큰 변화를 줘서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놨을 때 그것을 인생 숙제로서 끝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생에 안 갖고 오는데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 죽어서 또 갖고 오게 되고 또 갖고 와서 또 아픔을 겪어서 또 성숙할 때까지 무한 반복하는 것뿐이야. 무한 반복. 근데 성숙하면 어떻게 해? 다른 재료를 갖고 오는 것뿐이야. 성격 구조라는 것은 결론 어떻게 해? 내가 성격적으로 조화스러운 과정을 터득할 때까지는 모난돌이야. 모난돌. 모난돌은 어떻게 해? 정 맞아야지 다듬어지는 거야. 정 맞는 게 삶이야. 그리고 관계 충돌이고. 응?
그래서 조현병을 치유하려면 가슴 깊숙이 느꼈던 서러움, 노여움, 부러움, 두려움, 왜곡된 사랑을 치유해야 돼. 그래야지만이 그게 치유가 되고 그 치유가 자기 성찰이 되고 성찰이 되면 관점을 바꿔서 자기 스스로 일어서는 기초가 되는 것뿐이야. 그래서 자기 마음의 중심을 잡으면 어떠한 병도 스스로 치유하고 해소할 수 있는 거라고. 그게 영혼이 깨닫는 거라.